자, 경기 들어갑니다. LuChaeL과 일이공, 일이공과 LuChaeL 경기고요. 어, 위에 아까 처음에는 사십 등이라고 돼 있었는데 위에 보니까 랭킹 일 등, 현재 일 등이고요. LuChaeL 선수가 삼십 등이네요. 양 선수의 경기고, 양 선수가 마지막으로 만난 거 이십이 년 사월 팔일, 지금으로부터 한 일 년하고도 이 개월 전에 마지막 경기를 가졌었고, 노재혁 선수가 일이공 선수에게 마지막으로 이긴 거는 이십일 년 사월이네요. 과연 노재혁 선수가 지금 굉장히 또 좋은 기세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방금 전에 오늘 있었던 더블유에스비 예선에서도 어, 처음으로, 처음으로 예선을 뚫고 본선에 진출을 했고, 자, 오늘 이어서 경기를 하는데, 뭐 사실 둘 중 하나만 성공하면은 뭐 좋은 거 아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기세 탄 날에는 이 기세를 쭉쭉쭉, 예, 밀고 나가야 되거든요. 자, 빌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다 지금 야드 빌드인데 노재혁 선수가 약간 야드가 늦었어요. 저 테크핀드 빌드 같은 경우에는 야드를 좀 빠르게 이백십오 원 정도 됐을 때 지어줘야 되는데, 노재혁 선수가 지금 같은 빌드인데 야드를 한 이백육십 원 될 때 지었기 때문에 지금 양쪽이 빌드가 똑같은데 야드 완성 타이밍만 좀 다르거든요. 어, 저게 근데 뭐 크게 연관이 있을까 싶긴 한데, 제가 언데드 유저가 아니기 때문에 언데드 감수성이 좀, 예, 부족할 수 있고요.
一座基地正遭到围攻。
그래서 저게 좀 늦게 올라감으로 인해서 나무 수급에 좀 차이가 날 수도 있고, 첫 핀드가 좀 늦을 수도 있고, 이러한 차이가, 예, 분명히 생길 수가 있습니다. 빌드는 뭐 보시면은 양쪽 다 빌드, 사냥 코스 다 똑같을 거예요. 뭐 진짜 같은 빌드 싸움은 순수 턴 싸움 아니죠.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순수 템 싸움이 될 수 있어요. 순수 템 싸움. 근데 템이 크게 차이가 안 나면 이제 거기서 이제 턴 싸움이 이제 펼쳐지는 거죠. 우선은 템 싸움입니다. 동족전은 웬만하면. 게임이 많이 이게 오래됐고 또 상향 평준화가 됐기 때문에 게임이 템으로 인해서 동족전은 같은 빌드일 때 특히나 굴려 나가지는 게 달라요. 확확 굴러갑니다. 확확. 자, 첫 템을 봤을 때는 일이공 선수가 좀 더 좋죠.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사냥을 할 때 있어서는 포탱링이 몸을 대고 하는 경우에는 피 관리가 좀 더 될 수는 있는데 사냥 속도나 이런 게 워낙 다르기 때문에 민슬인가요? 뭐였죠? 아, 푸텍 삼. 여기서 푸텍 삼은 괜찮긴 한데, 어, 근데 이렇게 두, 두 캠프까지 보면은 노재혁 선수가 템이 괜찮아 보이는데요? 왜냐면은 어택클로 사보다는 지능망토 삼이 더 좋잖아요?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어차피 지능용 주면은 데미지 올라가는 거 일 차인데 지능만큼 이제 마나 양도 올라가니까 지능 일당 마나가 십오가 올랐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힘은, 힘이 일당 피가 이십오가 오르고 푸텍링 일 예, 높은 것도 뭐 그렇고 이거는 훨씬 노재혁 선수가 지금까지는 템이 괜찮아 보입니다. 두 개까지 봤을 땐 약간 좋다. 약간. 이 정도는 큰 차이가 없어요.
一位玩家的部 队正 遭到攻击。
센트리 와드 굉장히 좋은 아이템. 근데 여기서는 약간 그 양쪽이 그 바라는 사냥 코스가 갈렸어요. 가로 방향으로 쭉 가는 일이공이고 약간 센터 쪽으로 살짝 보고 있는 LuChaeL인데, 센트리 와드 소모성 아이템 나온 거 이용한 거죠. Acolyte 잡아주고요. 결국 이 Acolyte는 어차피 털어야 되거든요. 저게 털어야 인구수가 딱 그 이십오에서 세컨 뽑고 삼십을 맞추기 때문에 어차피 하나를 죽여야 돼요. 지금 상황을 보면은 일이공 선수가 확실히 좀 더 깔끔하죠. 지금 사냥을 맡겨놓고 데스나이트가 먼저 본진에 갔다 오면서 해골을 한번 사왔잖아요.
一位玩家的 部队正遭到 攻击。
노재혁 선수는 지금 두 번째 해골을 충당한 건데 일이공 선수 먼저 사왔기 때문에 그냥 조금씩 조금씩 앞서 나가고 있어요. 자, 푸텍링 팔았고요. 자, 코일 한방 낭비가 어느 정도 됐는데, 자, 땅은 같이 씁니다. 자, 코일이 이 스킬이기 때문에 먼저 잡았고 아이템까지 일이공이 경험치 아이템 다 챙겨갔어요. 이러면 여기서 세컨은 양쪽 다 리치 선택, 나가시를 뽑진 않았네요. 일이공이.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약간 여기까지는 사냥 코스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 일이공 선수가 LuChaeL 선수에 비해서 좀 더 깔끔해 보입니다. 용 레벨도 더, 좀 더 올려놨고요. 아이템도 하나 더 먹었고, 그리고 비스트 스크롤은 나온 거 그냥 팔고 circlet 샀죠. 이 circlet을 사 놓으면 어차피 다 리치에게 주는 선물이기 때문에 뭐 그런 정도의 차이고요. 나머지 빌드 같은 건 봤을 때 뭐 큰 차이는 없고, 아이템을 하나 판 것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돈이 조금 더 여유가 있어 보이긴 하네요.
一位玩 家的 部队 正遭到攻击。
자, 푸텍링 두 개. 자, 이제는 모아놓은 아이템 이런 게 확실히 일이공 선수가 LuChaeL 선수에 비해서 좀 더 많죠.
근데 데스나이트 피 관리가 좀 차이가 있거든요.
一位 玩家的部 队正遭到攻击。
이건 데스나이트만 그냥 우클릭 한번 해보고 <laughs> 싶을 정도로 안피가 이미 빠져있어요. 백이십. 그리고 노재혁 선수는 이런 상황을 좀 타개하기 위해서 선택한 거는 공업을 빠르게 눌렀습니다. 공업 하나를 좀 빨리 눌러주면서 업그레이드 차이를 좀 내고 싶은 것 같아요. 노바를 쓰진 못했고요. 그래도 해골을 지금 파란색 언데드 노재혁 선수가 좀 많이 그 뽑아놨기 때문에 백이십 그래서 지금 보시면 해골만 점사하고 있죠. 자, 해골 싹 다 녹여놨고요. 자, 코일 하나. 자, 여기 약간 치열해요. 요, 지금부터 약간 기싸움이거든요. 지금부터 기싸움인데 아이템의 리치의 평타 차이가 누가 더 세냐. 뭐 당연히 지금 보면은 백이십의 리치가 더 세거든요. 딜량도 백이십의 리치가 훨씬 많이 때렸죠. 자, 사 레벨. 이거 레벨 사 된 것도 의미가 있습니다. 언홀리가 이 스킬이냐 일 스킬이냐, 회복량도 확실히 차이가 날 거고 이동 속도적인 부분도 있기 때문에 지금 게임을 백이십이 좀 더 주도권을 잡고 게임을 하고 있어요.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뭐 대마포 한 건가요? 오, 대마포 그냥 팔아버리네요. 대마포 정도 지금 뭐 물론 예전만큼 막 많이 채워주진 않지만 그래도 이백이면은 뭐 코일 그 회복량까지 따졌을 때 사실상 세 방인데 뭐 그냥 팔아버립니다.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자, 나온 아이템 이거 중요해요. 리치나 다크레인저 템인데 아 이거는 별로죠. 이거 빨리 갖다 버리고 서클릿이나 하나 더 사야 돼요. 지금 circlet craft이기 때문에 circlet 빨리 모아줘야 됩니다. 할 거 없으면 사야 돼요, circlet. 이게 대대전에서 데스나이트 앞으로 밀어 넣고 그 할 게 아니기 때문에 빨리 팔아버려야 됩니다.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뭐 제가 최근에 그 ladder에서 이제 해피 선수랑 엑스로드 선수가 막 ladder하고 그런 걸 좀 봤었는데, 이제는 밴시가 예전에는 대대전 하면은 그 핀드 밴시 싸움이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밴시를 해봐야 안티가 이제 dispel, destroyer의 그 dispel에 풀리기 때문에 그냥 땡디스 싸움이에요. fiend 어느 정도 뽑다가 리치 레벨 거의 오 가까이 됐다?
一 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그럼 그때부터 fiend 안 뽑습니다. 그냥 냅다 그냥 디스만 뽑고 서로 영웅 까는 약간 그런 게임이 됐거든요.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댐들을 아예 안 짓죠. 자, 업그레이드는 한 단계 먼저 더 눌러놓은 거는 노재욱 선수가 좀 더 빠릅니다. 공이업까지. 나온 아이템 대마법사의 반지, all stat을 올려주기 때문에 또 굉장히 효율적인 아이템이고요.
一 位玩家的部 队正遭 到攻击。
LuChaeL 선수가 네시 쪽 잡은 거는 이제 ward up 나왔기 때문에 핀드의 데미지를 올려주는, 핀드가 공이업 됐을 때 또 좋겠죠. 핀드의 데미지는 이제 무조건 노재욱 선수가 더 셀 수밖에 없는 지금 게임 상황 구도고요. 일단은 먼저 디스 하나 잘 띄워가지고 공격 들어왔는데 노재욱 선수는 디스를 못 띄워요. 왜냐? 인구수가 막혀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자, 디스 하나 뜨긴 했는데 자 빨리 잡아줬고 인구수 급감하고 있는데요, 노재욱 선수.
一座基地正遭到进攻。
아, 일이공이 그냥 교전으로 한 방에 끝을, 오, 저 핀드 왜 살아가는 거예요, 저게? 와, 살아가는 타이밍도 너무 좋았고요. 이제 핀드 하나 잡혔어요. 일이공 핀드 하나 잡혔는데 노재욱 선수는 핀드 다섯 개에다가 디스까지 잡혔고 아이템도 사실상 포탈까지 썼기 때문에 위에 보시면은 병력 그 자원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납니다. 아, 다크레인저 전사 일이공 최근에 해피도 잡고 우승했었는데 지지. 대대전 최강자는 나다. 좀 이런 모습을 좀 보여주면서 일이공 일 대 영 앞서 나갑니다. 자, 경기 들어갑니다. LuChaeL 대 일이공, 일이공 대 LuChaeL 양 선수의 두 번째 맵 전장 노더나일. 일이공의 그 대대 언대전 다전제가 칠십일 퍼센트네요, 승률이. 굉장히 높은 승률을 또 보유하고 있어요. 자, 이번에도 빌드는 같은 빌드예요. 어, 아니, 아니네요, 아니네요. 일이공은 무조건 이제 후핀드 빌드를 선호하고, 노재욱 선수 패멀 빌드인데요. 지금 알타 지거렛 크립트, 그 알타 크립트 지거렛으로 올라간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굴 빌드 아무래도 멀티를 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죠. 크립트로드. 이제 노재욱 선수가 이 크립트로드 메타 때 정말 좋은 모습을 좀 보여줬었기 때문에 크로 대 크로 싸움도 정말 잘했거든요. 그때 크립트로드와 지금의 크립트로드의 그 위상 차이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예전만큼 그런 강한 크립트로드는 아니에요.
그래서 예전에는 그 임페일이나 이제 그런 거에 마나를 좀 허투루 한두 번 써도 이제 괜찮았다면 지금은 좀 한 번의 실패가 치명적으로 다가오는 약간 그렇거든요. 한 방 한 방을 신중하게 써야 됩니다. 지금 크립트로드를 평가하면은 아직 쓸 수는 있는데 어 그렇게 좋은가?
一位玩家的部 队正遭到攻击。
사실상 뭐 이제 날로 치면은 워든 같은 존재랄까요? 가끔씩 특정 맵에서 깜짝 전략으로 또 쓸 수 있는데 약간 주류진 않은. 그래서 워든이 좀 더 나은 상황이죠. 예, 워든이 좀 나은 상황이고 크립트로드는 또 이제 쓰는 선수만 여전히 쓰기 때문에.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어, 그런가요? 아, 그러네요. 지금 현재 엘로 랭킹 순서대로 일이공하고 해피가 오늘 진출할 경우 일 등부터 구 등까지 중에 여덟 명의 선수가 이제 팔 강에 있네요. 지난 페드컵 때는 사 강에 있던 선수들이 이제 엘로 랭킹 일, 이, 삼, 사 등이었거든요. 자, 근데 지금 크립트로드가 피가 너무 많이 빠졌어요. 이게 크로 피 관리가 진짜 중요한데 일이공이 크립트로드의 체력을 좀 많이 빠졌거든요. 자, 이거 이번에 임페일 한 방. 제가 말씀드린 그 한 방 한 방이 너무 중요하다가 이거거든요. 한 방 한 방을 목숨 걸고 써야 됩니다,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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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 으, 오, 오! 와스틸 실패. 이거 실패, 실패요. 저기 LuChaeL 쪽에 쪘죠. 오 레벨짜리 그 먹었다고. 네, LuChaeL 선수가 먹었습니다. 어, 게임 재밌는데요. 약간 흥미진진합니다.
一位玩家的部队正遭 到攻击，一座基地正遭到围攻。
자, 제가 말했던 그 한 번 뜨는 것 때문에 지금 그거 산 거죠. 엠씨공 당할 때를 대비해서. 자, 근데 얼음타워가 완성되면은 얼음타워한테 맞은 다음에 엠씨공을 당하고 그 다음에 임페일을 당하면 포탈 빠지는 거예요. 이거는 지금 노적 그 일공 선수가 한 번은 빠져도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할 것 같은데요. 자, 엠씨공 한 번에 할 수 있냐 없냐 이거 중요합니다. 어, 엠씨공 한 번에 해야 돼요. 그쵸, 얼음타워 맞았을 때 해야 됩니다. 텔포 한번 해주고, 자, 한번 띄운 다음에 포탈. 근데 피 너무 많이 빠졌는데요? 이거는 생각보다 근데 피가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어, 이거는 일이공 선수도 좀 조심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원래 크립트로드 상대로는 second 다크레인저도 은근히 많이 보여줬던 일이공 선수인데, 그것도 예전 아주 옛날 일이니까 그러면 뭐 아마 리치를 찍을지 뭐 딴 영웅을 찍을지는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一位玩家的部队正遭 到攻击。
자, 우리 저 풍뎅이 하나가 아까 초반에 당했던 거 갚아주듯이 좀 기분 나쁘게 하고 있죠. 저 팔에서 구 데미지로 찍찍찍 때리고 있거든요. 기분 좀 나쁩니다 이거. 빨리 그냥 죽여버려야죠. 그것도 맞다 보면은 은근히 그 아프거든요. 자, 이제 이 스킬 풍뎅이. 자, 아, 아 맞네요. second 다크레인저. 여전히 다크레인저 선택을 했습니다. 노재욱 선수도 근데 지금 딱 하나의 문제가 있다면은 피관리가, 피관리가 좀 잘 안 돼 있다. 근데 마찬가지예요. 노재욱 선수만 피관리가 안 돼 있는 게 아니거든요.
一位玩家的部队 正遭到攻击。
같이 안 돼 있어요. 같이. 근데 하, 코인 한 번이에요. Impale 코인 한 번입니다. Impale 한 번 쓰면 이제 풍뎅이 소환이 안 돼요. 한 방 한 방이 굉장히 신중할 수밖에 없는 양 선수. 이 게임은 뭐 그래도 꽤나 상황이 괜찮아 보이거든요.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노재욱 선수가 이번에는 뭔가 해낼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이번 게임은 전 게임에 비해서는 확실히 좋아요. 자, 임신공했고, 자, 하지만 코일이 한방. 자, Impale 타이밍 너무 좋았고요. 이러면 다크레인저가 잡힐 수밖에 없어 보이는 다크레인저 전사. 오, 이번 게임은 초중반 그림을 굉장히 좋게끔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방금 전에 illusion 활용도 너무 좋았고요. 자, 같은 유닛 싸움. 일 경기 같은 경우에 같은 유닛, 시작부터 같은 유닛으로 싸우고 끝까지 조합이 같은 게임이었잖아요. 그 게임에서는 이제 일이공 선수가 약간 사냥 코스면 코스, 뭐 타이밍, 컨트롤 모든 면에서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면, 약간 노재욱 선수의 스타일로 변칙적으로 가니까 지금 게임은 꽤나 좀 맛있는 그런 그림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一位玩 家的部队正遭到攻击。
자, 아이템, 아이템, 아이템 먹고, 자, 이거, 이거 탈출, 탈출, 텔포, 이거 무조건 임페일이죠. 그쵸? 자, 이거 약간 일이공이 좀 성급하게 쓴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들거든요. 위쪽으로 한번 빠져나가다가 그 다음에 임페일을 당한 다음에 그 이후에 썼어도 됐을 것 같은데, 텔포를 좀 빠르게 써가지고 무적이 좀 빠지긴 했습니다. 그래도 무적을 쓴 대신 이 압박 뭐 무난하게 잘 버텼고 구울도 싹 다 녹였거든요. 게임이 괜찮습니다. 일이공도 원래 하던 대로 할만한 그런 구도를 좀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 노재욱 선수도 내가 생각할 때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데? 요 구도죠. 일이공은 본인이 테크적으로 앞서 있는 걸 이용해가지고 사냥을 싹 다 먹으면서 같이 중머를 먹을 가능성이 커 보이거든요.
一位 玩家 的部队 正遭到攻击。
예전에 그렇게 많이 이겼던 것 같아요. 그냥 사냥을 싹 다, 약간 중립사냥터 싹 다 돌면서 천천히 멀티 따라가면서 압박을 넣어서 게임을 끝내는, 뭐 리치패멀 상대로도 그런 플레이를 굉장히 즐겨하는 일이공이거든요. 레벨 사 찍었고요. 이제 임페일 이 스킬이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합니다. 거기다가 지금 나온 아이템도 상급 마나 물약, 항마물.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근데 멀티를 안 잡은 걸로 봐서는 일이공은 그냥 여기 잡은 다음에 그냥 병력 모아서 그냥 확 들어갈 생각인 것 같아요. 지금 딱 오브 사갖고 오면은 얼추 오십 타이밍이거든요. 노재욱 선수는 삼 티어 되려면 시간 좀 남았고요. 오, 힐링 와드도 그냥 팔아요. 언데드가 어차피 언홀리도 있고 옵시가 있다 보니까 그냥 힐링 와드로 다 뭐 광역 힐할 시간이 잘 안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지 그냥 팔아버리고 그 돈으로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어, 업그레이드를 하네요. 근데 아직 노재욱 선수도 병력을 많이 쌓아두긴 했는데 무조건 이긴다고 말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업그레이드가 자원을 많이 캔 거에 비해서 업그레이드가 지금 뭐 이업, 뭐 일, 일업 이렇게 돼 있는 것도 아니고 빵업이고요. 그리고 아직 삼 티어가 완성이 안 됐잖아요. 이게 싸움이 되려면 같이 오브가 있어야 되거든요. 오브가 있으려면 오브도 이제 데스나이트 이런 애가 드는 게 아니고 리치가 들고 해줘야 되는데 좀 그게 좀 안 된 게 좀 아쉬운데요. 잠깐만, 데스나이트 위치 왜 저러죠? 우와, 롤러코스터 제대로 탔는데 다 탔어요.
一位玩家的 部队正遭到攻击。
자, 제대로 탔고, 자, 이 얼음 타워의 마수에서는 언데드도 벗어나기 어려운데 잠깐만요. 크로 죽으면 안 되거든요. 여기서 크립트로드 전사하면 안 돼요. 크로전사. 아, 이거는 크로만 안 죽었으면 지금 구도가 말도 안 되게 좋았거든요. 이게 언데드가 힐링 와드가 그 일공일 힐링 와드를 안 팔고 왔으면 뒤쪽에다가 기가 막히게 박아 놓으면서 이제 싸움을 이제 농성도 되고 했을 것 같은데 그런 게 아니었기 때문에 지금 임페일 쓸 마나도 엄청나게 충분했고 임페일을 무한으로 날리면서 좋은 구도를 계속해서 만들어 줄 수 있었는데 네, 어, 이게 영웅을 깔 수 있는 기회였기 때문일까요? 영웅을 까기 좋은 기회가 와서 약간 영웅 치다가 역으로 내 영웅이 잡혀버린 느낌이죠. 지금 일이공의 영웅을 보면은 딱히 생존템이 없어요. 리치가 무포 하나 들고 있는 것 뿐이지 딴 게 없거든요. 자, 하나씩 하나씩 이거 지금 이 스킬 해골 튀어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제는 해골 하나하나 튀어나오는 게 정말 압박 셉니다. 와, 근데 진짜 이 타워 밭 지옥이네요. 타워 위치도 꽤나 이쁘장하게 고치기도 좋게끔 약간 숨통 트이게 잘 지어놔가지고, 또 노재욱 선수가 제가 알기로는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이 타워를 부대지정하는 선수거든요. 타워를 부대지정하기 때문에 지금 타워 점사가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이루어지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다 같이 전체적으로 때리잖아요. 이게 더블 클릭을 해도 스피릿 타워끼리는 같이 뜨지만 얼음 타워까지 같이 뜨진 않아요. 같은 타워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세 타워가 이제 타겟팅을 처음에 때릴 때 같이 때리잖아요. 아, 데나 죽었죠. 이러면 데스나이트 전사 지지. 와, 일이공의 이 교전 집중력 결국 게임을 가져가면서 승자조 진출을 하네요.